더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뒤에 보시면 LED 전광판에 지금 현재 저수지 수문 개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, 아직 용수는 안 내려오는데 여러분의 박수가 한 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모두 함께 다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물이 안 내려온다.
네, 이제 전장으로 내려가 주셔도 괜찮습니다.
성질 안 왔어?
아, 여기 그 업무용이 있어가지고 서울로 갈 거예요.
네, 수문 개방 행사가 종료됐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내 식당 다 왔네. 책임대기.
네, 이어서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. 가수 노수영 씨가 준비하고 있는데요. 사랑의 약손이라는 타이틀곡으로 활동 중입니다. 가수 노수영 씨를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.